그럼 이제 에이치투비 비자는 뭐냐? 관련 분야거든요.
네.
요런 사람들이 건너갈 수 있는 최적의 비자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음, 그럼 이투 employee 비자와 엘원 비자 중 어느 것이 조금이나마 승인받기가 수월할까요?
어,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거는 L 비자든 이투 employee 비자든 어느 비자든 큰 문제가 되는 건 아니에요. 다만 요거 참 중요한 정보인데, 이런 부분들을 하고 있는 회사라면은 이 부분은 빨리 수정을 하셔야 됩니다.
네. 그렇다면 비원 비자의 대안은 없는 건가요?
사실 비원 비자의 대안은 있어요. 강 과장님 혹시 에이치원비 비자라고 들어봤나요? 어, 에이치원비 비자가 전문직 취업 비자죠.
네.
매년 어떤 육만 오천, 물론 뭐 석사학위 이만 개를 더 부여해주는 쿼타도 있, 있지만 실질적으로 육만 오천 개의 쿼타에 전문적 취업 비자를 신청을 하게 되는데, 그게 사실 추첨해서 많이 탈락이 돼요. 어. 근데 이제 에이치투비 비자는 그럼 어떻게 했어요? 전문직이 아니니까 뭐 정확히 얘기하면 비전문직 취업 비자. 근데 그 비전문직 취업 비자가 완전히 아무 경력도 없는 그런 부분들은 아니에요. 우리가 흔히 에이치투 비자는 에이치투에이 비자가 있고 에이치투비가 있는데, 에이치투에이는 우리가 농업이라고, 농업 쪽에 관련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계절적 비자라고 얘기를 해요. 일 년에 한 육 개월 정도 일을 할 수 있는 부분. 그러니까 이제 에이치투에이 비자를 좀 쉽게 말씀을 드리면은, 조지아주 하면은 복숭아 농장이 되게 유명합니다. 근데 복숭아 농장에 복숭아를 따는 시기가 있어요. 복숭아가 커지고 난 뒤에 그게 주로 한 사월부터 한 구월 정도까지. 그러면 그 기간 동안에 복숭아를 딸 인력들이 너무나 없기 때문에 에이치투에이 비자를 받아갖고 주로 외국에서 데리고 오는데, 주로 이제 멕시칸 인력들이 많아요.
음.
그럼 이제 에이치투비 비자는 뭐냐? 비농업 관련 분야거든요. 네. 그럼 에이치투비 비자로 건너갈 수 있는 비자가 지금 저희가 이 많은 기업체들의 어떤 공장에서 일하는 제너럴 워커, 요런 사람들이 건너갈 수 있는 최적의 비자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음.
여태 에이치투비 비자는 사실 한국에서 많이 간 사람이 거의 없었어요. 있긴 있겠지만 주로 아시아 쪽 아니면은 뭐 아프리카 쪽. 뭐 누구들이 갔냐 하면은, 우리가 에이치투비 비자로 한번 어떤 사람들이 있을까 한번 볼래요?
음, 건설 쪽?
어, 물론 이제 그건 맞긴 맞는데, 그 전에 주로 많이 갔던 데들이 이렇게 보시면 돼요.
네.
스키 리조트.
어,
그리고 이제 큰 이제 휴양지.
네.
그럼 그런 경우에 여름 성수기 때 사람들이 많이 오죠.
어,
그때 필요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데리고 오는. 그리고 스키 같은 건 스키 시즌이 있죠. 그래서 우리가 seasonal worker라고도 얘기를 해요.
음,
그런데 이제 에이치투비의 비농업 분야의 워커들 중에서는 어, 우리가 그 peak time load라고 가장 바쁜 시기에 필요한 인력을 공급하는 그런 카테고리도 있어요. 그래서 그 카테고리를 맞추면은 현재 미국에 진출한 대기업들이 현재 만들고 있는 공장, 그 공장에 어떤 공장에 필요한 약간은 숙련된 비전문직, 이런 사람들을 위한 에이치투비 비자를 받고 간다면은 합법적으로 일을 하면서 급여도 받고 할 수 있다는 거죠. 이 부분이 현재는 가장 정확한 대안으로 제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보통 해외 현지 법인에 파견되는 직원들에 내어주는 비자를 주재원 비자라고 하는데요.
네.
주재원 비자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우리가 흔히 주재원 비자라고 얘기하게 되면은 어, 가장 많이 알고 있는 게 L 비자라고 얘기를 해요. 물론 L 비자에는 엘원에이 비자가 있고 엘원비 비자가 있지만, 그리고 이제 이투 employee 비자를 우리가 요새는 주재원 비자라고 얘기도 많이 하죠. 그래서 이 두 개의 비자를 우리가 흔히 주재원 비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투 employee 비자와 엘원 비자는 분명 비슷하면서도 다를 것 같은데요.
음. 네.
어떤 차이점이 있나요?
분명히 비슷하지만 틀린 게 있죠.
네.
뭐 하나는 또 L이고 하나는 E고.
아, 네.
어, 이 L 비자하고 이투 employee 비자하고는 사실 비슷한 습성을 가지고 있어요. 어, 그러니까 이제 한국의 모회사가 미국에 진출을 했을 때 한국 모회사의 직원들이 미국에 파견될 때 L 비자라든지 뭐 이투 employee 비자를 하는데, 물론 세부적으로 여러 가지 부분들은 있어요. 뭐 예를 든다면은 L 비자 같은 경우는 영리 쪽 말고 비영리 재단 같은 경우는 L 비자밖에 안 되는 그런 것도 있는데, 가장 중요시 따지는 거는 L 비자 자체는 그 한국 모회사가 미국에 진출을 했을 때 거기에 회사 자체의 성격이 외국인 회사 아니냐 이런 관계가 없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이투 employee 비자는 한국의 모회사가 한국 국적이고 이 한국 국적의 회사가 미국에 투자해서 미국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한국 국적인이 취득해야만이 한국인들을 데리고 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요게 이투 비자하고 L 비자의 좀 정확한 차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실질적으로 많은 인력들을 보내면서 때로는 L 비자, 이투 employee 비자를 적절하게 혼용을 할 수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럼 이투 employee 비자와 엘원 비자 중 어느 것이 어떤 점에서 조금이나마 승인받기가 수월할까요?
이거는 어, 글쎄 어느 변호사들도 답변하기 참 힘들 것 같은데요. 이렇게 볼까요? 한국 대사관의 심사가 가장 쉽다면은 어, 한국 대사관에서 단독으로 심사하는 이투 employee 비자가 쉽다고 볼 수가 있죠. L 비자 자체는 미국 이민국에서 먼저 승인을 받고 난 후에 한국 대사관에서 비자를 받는 형태거든요. 그런데 사실 전문직 기술을 갖고 있는 엘원비 비자는 사실 미국에서 많이 까다롭거든요, 심사가.
그래서 사실은 엘원 비자, 뭐 이투 비자 뭐가 어렵고 뭐가 쉽다고 말씀드리기는 제가 좀 여기서 답변을 내기는 좀 힘들어요. 다만 많은 분들이 엘원 비자를 자꾸 얘기를 하는 이유는 우리가 이제 온라인상에서 보게 되면은 엘원 비자를 하게 되면 영주권 받기가 쉽다.
음,
그리고 이투 비자는 영주권을 못 받는다. 이렇게 돼 있는데 그건 이투 invest 비자를 갖고 있는 사람이 자동적으로 영주권 받기가 힘들어지는 거예요. 근데 이투 employee 비자로 건너간 사람이 일을 잘해서 어, 이투 employee 그 미국의 법인 회사에서 영주권 스폰서 쓰면은 아주 쉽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많은 분들이 그냥 온라인상에서 그것만 보고 말씀하시는 부분들이 있어서 어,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거는 L 비자든 이투 employee 비자든 어느 비자든 큰 문제가 되는 건 아니에요.
음,
다만 어, 신청자의 이력서 자격 조건이 가장 중요하고 그 다음에 한국 모회사 그리고 미국에 있는 법인회사 이 부분에 어, salary를 계속 줄 수 있는 능력이라든지 앞으로 몇 년간 계속 매출이 일어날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판단해서 저희가 비자 카테고리를 정해서 뭐 진행을 하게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럼 아무래도 신속함만으로 생각을 한다면?
아무래도 이투 employee 비자가 더 빠르죠. 어, 왜냐하면 한국 대사관에서 막바로 심사를 단독으로 하게 되니까.
음,
뭐 반면에 오 년짜리가 나오기도 하고요. 물론 뭐 이투 비자는 무조건 오 년짜리가 나온다. 뭐 최근에 다 오 년짜리가 나오지만 예전에 이 년짜리 나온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가장 빨리 나온다 했을 때는 이투 employee 비자가 조금 더 빠를 수 있고 또 한 번 받았을 때 요새 추세로 본다면 오 년짜리 비자가 나오니까 그것도 좋을 수가 있고, 참고로 뭐 아시겠지만 엘원 비자 같은 경우 미국에서 신설된 회사 일 년 미만의 회사라면 일 년짜리 비자밖에 안 나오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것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건 제가 최근에 실제로 받은 문의인데요.
네.
적용할 수 있는 기업 또는 회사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서 오늘 여쭤보고 대표님 답변을 함께 하는 게 어떨까 싶어서 가져와 봤습니다.
음. 네.
저희 고객 중에서 A 회사는 이미 오십 명 정도 이투 employee로 미국 현지에 나가 계신데요.
네.
추가적으로 이투 employee 비자를 신청하고자 하는 상황입니다.
음.
괜찮을까요?
강 과장님 생각은 어떤 것 같아요?
음, 여러 가지 조금 확인을 해봐야겠지만 미국의 지금 현지 직원 상태나, 어, 매출이 발생하고 있는지.
음. 실제 요새 대사관 쪽에서 추가 서류 요청하는 내용들 중에서 보면은요, 어, 미국의 기존 이투 employee 비자로 많이 파견을 한 회사들 같은 경우, 그랬을 때는, 어, 미국의 지금 현재 파견이 간 이투 직원들을 급여를 잘 주고 있는지, 두 번째로는 미국 내에서 현지인을 그 사이에 얼마나 더 고용을 했는지, 아니면 현지인을 고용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부분들은 어떤 건지, 이런 것들을 많이 물어봐요.
음,
그러니까 이 부분 자체는 어, 당신들 회사의 직원들을 많이 미국에 보내줬으면은 이 부분으로 미국에서 어떤 효과들이 일어나는지를 단면적으로 대사관 쪽에서 보고 싶어 하는 거죠. 그래서 사실 많은 인원을 미리 보냈었을 때 어, 추가로 갈 수 있는 방법이 없지는 않아요. 이 부분들은. 물론 그 미국에 있는 그 법인 회사가 많은 매출이 계속 생기고 있는 상태에서 추가로 더 가는 인원들의 salary를 충분히 커버할 수 있다면 좋고, 근데 그만큼은 아닙니다. 어, 실제 미국 내에서 현지인을 고용하는 어떤 식의 방법들이 보여줘야 되고, 그 다음에 추가로 일어나는 프로젝트, 물론 이 프로젝트가 단기성 프로젝트는 안 돼요. 그러니까 이 프로젝트가 연속으로 계속돼서 적어도 뭐 이 년, 뭐 향후 이 년 또는 더 이상이라도 꾸준하게 계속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보여준다면은 뭐 그러면은 내줘야죠. 뭐 맞다면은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마지막으로요.
음.
이투 employee 비자를 받고 미국 현지에 임직원을 파견한 기업 회사들에게 이것만은 꼭 주의하고 지켜야 한다 해주실 말씀이 있을까요?
네. 어. 요거 참 중요한 정보인데, 지금 많은 업체들이 미국에 이투로 파견을 보낸 회사들이 꽤 많이 있어요.
네.
물론 저희 회사만 해도 많지만 또 저희 회사 같은 성격의 뭐 변호사들이 있는 법률 회사라든지 뭐 컨설팅 회사 참 많을 텐데, 근데 형태가 이래요. 처음에 이런 회사들이 미국에 이투를 보내고 나면 일단 보낸 후에 post 이투 관리를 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 이투 employee 비자를 미국에 보내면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단기성 프로젝트를 해갖고는 이투 employee 비자를 갖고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가서 한 육 개월 정도 프로젝트 끝났다고 그 사람을 다시 데리고 들어와요. 그리고 한국에 놔뒀다가 나중에 프로젝트 생기면 다시 보낸다든지. 그리고 또 어떤 회사 같은 경우는 한국에 기존 월급을 주고 있으니까 그 급여를 이투 employee 비자를 받고 미국으로 들어간 순간 그 급여는 법, 법인에서, 미국 법인에서 나와야 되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안 하고 그냥 기존에 한국에서 월급을 주고 파견된 이투 employee 그 직원들은 미국 내에서 어떤 출장비라든지 어떤 기존의 다른 형태로 해서 급여 자체를 좀 적게 주는 거죠. 그러니까 급여는 한국에서 나가고 있다는 거. 이런 부분들을 하고 있는 회사라면은 이 부분은 빨리 수정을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계속 장기적으로 회사가 성장을 한다고 하고 또 성장을 했을 때 어, 추가적으로 전문인들을 계속 미국에 보낼 거라고 본다면은 지금 이투를 받고 앞으로 어떻게 관리하는 부분들도 정말 중요하다는 거를 우리 업체들이 알고 있었으면 좋겠다는 거죠.
오늘 또 저희 이상현 대표님을 모시고 미국 비자에 대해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미국 현지의 급변하는 상황으로 혼란스러우면서도 비자 승인율은 좋지 않은 요즘인데요. 이런 때일수록 실력을 가진 전문가들과 진심을 다해 준비하면 됩니다. 토마스앤앰코에서는 무료로 전화 또는 방문 상담 진행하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연락 주셔서 나와 내 가족에 맞는 컨설팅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더욱 많은 정보 가지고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